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그라운드입니다. 오늘은 사 점 육삼 퍼센트가 상승하여서 팔백일 점 팔구 달러로 장이 마감을 하였습니다. 폐장 후에도 현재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또 오르고 있고 팔백이 점 일이 달러까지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변동폭을 보시면 칠백오십육 점 오칠 달러까지 하락을 하였던 적이 있고 팔백오 달러까지 또 최대 상승을 하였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동안의 긴긴 하락장을 어느 정도 마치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예, 사 퍼센트가 넘는 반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역시, 예, 죽으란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이 상승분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시작에 불과하다. 예, 앞으로, 어, 유가가 하락하고 다시 유가가 하락하고, 예, 전쟁이 끝나고, 예, 금리 인상에 대한, 어, 불안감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나면 또다시 상승 모멘텀으로, 예, 변경을 하게 됩니다. 지금 하락할 때는, 예, 이제 그 공포탐욕 지수를 한번 보시면은, 예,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어서 진짜 끝도 없이, 예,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를 정도로, 예, 계속해서 하락을 할 것만 같은, 예, 그런 느낌이었고, 예, 일각에서는 또 육백 달러도 깨질 거다, 오백 달러도 깨질 거다, 이러한 얘기들이 있었는데, 어, 그것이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그, 제가 계속 하방 추세 라인을 또 얘기 말씀드리는 것은, 어, <clears throat> 예, 일단 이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예, 지금 다시 십구로 올라오게 되었죠. 예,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때, 어, 그제 뭐야, 일요일에, 예, 토요일이었나 일요일이었나, 예, 장이 열리지 않은 날 지금이 매수할 때다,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예, 지금 매수하지 않으면 언제 매수할 거냐, 예, 어디까지 기다릴 거냐, 예, 어디까지 빠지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릴 수 없다. 이제 어느 정도 모든 지표가, 예, 공포탐욕 지수도 십이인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예, 모든 지표가 지금 최악이다, 예, 지금 최저점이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예, 그 시점이었습니다. 그때가. 그래서 월요일 빠지고 화요일 빠지고, 예, 월요일 빠지고 화요일도 어제, 예, 어, 오늘 장이죠. 오늘 장에서 그, 그 칠백오십까지도 떨어졌었지만 다시 이렇게 급 반등을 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었죠. 예. 그것은 어느 정도 주가가, 예, 최저점에 다다랐다. 예, 뭐 또 다시 이제 내일 장에서, 오늘 장에서 또 얼마나 또 하락할지 오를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것은 예측하는 것이 아니고 추세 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최저 어디까지 떨어졌었느냐를 한번 보는 거예요. 예.
이, 이, 이 부분이 지금 전쟁이잖아요. 전쟁. 전쟁은, 어, 주식 차트를 보실 때 전쟁은 예외예요. 예외. <laughs> 전쟁이 일어난 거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금융위기가 오거나 뭐, 예, 아니, 뭐, 전쟁으로 인해 금융위기가 올 수도 있고, 뭐 코로나가 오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악재들 뭐 이 많이 있을 때, 예, 이, 이 전쟁, 전쟁은 진짜 예외의 이슈입니다. 이건 진짜 최악의 이슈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존에 절대 뚫고 내려가지 못했던 이 최대 하방 추세 라인을 뚫고 내려가 버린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 뚫고 내려갔는데 여기서도 육백 달러도 깨질 거다, 오백 달러도 깨질 거다라고 하고 있으면, 예, 주식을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미, 예, 에스앤피 오백이나 등등 그 테슬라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이 많이 있고 그 이티에프에서는 테슬라의 돈을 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이미 들어와 있는 자금이 있고 단단하게 기반이 갖춰진, 예, 주식이에요. 이 테슬라라는 주식은 갑자기 오백 달러 깨지고 사백 달러 깨지고 그렇게 할 수가 자체가 없다고요. 자체가. 예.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애, 애기들이 있는데 애기가 태어나서 어린이가 되고, 예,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예, 성인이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형태가 있잖아요. 형태가. 그 사람이 살이 아, 많이 찔 수도 있고 살이 많이 빠질 수도 있는데 기본 뼈대가 있잖아요. 뼈대가. 예. 어느 정도 이상부터는 더 이상 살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이 하방 추세 라인이라고요. 이 하방 추세 라인. 근데 그 뼈만 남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뼈만 남았는데 <laughs> 전쟁이 일어나 버리니까 그 뼈까지도 갉아먹은 지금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뼈가 다 녹아 없어져야 돼요. 여기까지 떨어지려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럴 수가 없고, 네, 보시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 맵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저-, 전체적으로 최대 하방으로 다다르니까 이제 다시 이렇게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습니다. 뭐 전쟁이 더 최악으로 다다르고 더, 예, 악조건에 있어도, 어, 크게 많이 떨어질 수가 없는, 예, 그러한 또 시점이었고, 핀비즈 차트도 보시면은, 예, 에스앤피 오백에서 제공하는 이제 핀비즈 맵이라고도 하는데 그 핀비즈 차트입니다. 여기, 여기도 보시면은, 어, <clears throat> 이 추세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 하방 추세 라인 그리고 상방 추세 라인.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선, 오십일선, 이백일선도 있고 그 이십일선, 오십일선, 이백일선보다도 다 전체적으로 밑에 있죠. 예. 이백일 이동평균선보다도 더 밑에 있습니다. 그래, 이럴 때는 보시면은 그 이동평균선을 크게 상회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예, 이러할 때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관망하고 수익을 그저 즐기는 것이고, 예, 그렇다고 해서 이 시점에서 판다, 매도를 했다, 다시 떨어질 때 다시 잡아 들어간다, 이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시도조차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시도를 좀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laughs> 그게 돈이 계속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요. 예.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다 보면 돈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예, 운동도, 예, 헬스 같은 거 할 때 보시면은 근육을, 근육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뭐 예를 들어 십 킬로그램짜리, 예, 무게의 덤벨로, 예, 뭐 열 개의 횟수로 오 세트의 운동을 한다. 예, 그런데 점진적 과부하를 줘야지, 예, 근육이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렇게 했던 거를 십일 킬로그램의 무게로, 예, 열한 개의 개수로 오 세트 하던 걸 육 세트를 한다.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면 그 사람의 근육은 어, 어깨 근육이다. 만약 예를 들어서 어깨 근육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점진적 과부하. 그래서 이 주식에서도 주식시장에서 과부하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위에서 사고 팔고 이 밑에서 다시 사고, 그게 아니라 그냥 떨어질 때마다 개수를 추가하는 거예요. 예. 한 개 더 사고. 그럼 내가 백 개 있던 게 백한 개가 되고, 또 올라가네, 관망하다가 또 떨어졌네, 한 개 더 사고, 그럼 백두 개 됐죠. 예. 여기서 또 사요. 백세 개 또 사고, 예, 백네 개, 이렇게 해서 점진적 과부하를 줘야 된다. 운동도 점진적 과부하를 줘야지 근육이 성장하는 것처럼 내 자산도, 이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테슬라라는 거 하나는 저희들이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라는 주식이 어떤 주식이고 어떤 회사라는 거는 확실히 알고 있고, 이 테슬라의 주식 그 보유 개수를 계속 모아간다는 것은, 예, 근육을 <laughs> 계속해서 점진적 과부하를 시키는 것처럼 무조건 자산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떨어졌죠? 이렇게 다시 이때처럼 다시 안 오를 것 같죠, 지금은. 예. 안 올라갈 것 같죠. 예, 무조건 올라갑니다. 예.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예, 그러한 상황이라고 또 저는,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뉴스도 좀 보시면은 유가 인플레 우려를 덜었다. 뉴욕 증시가 반등하였다. 나스닥이 이 점 구 퍼센트가, 이 점 구 퍼센트는 진짜 큰 겁니다. 나스닥 전체 지수가 상승을 하였다. 뉴욕 지수, 증시가 반등에 성공했다. 네, 이러한 뉴스, 좋은 뉴스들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 국제유가 떨어지자 일제히 상승한다. 예, 언제까지 국제유가가, 예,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예, 현재 이제 워렌 버핏이나, 워렌 버핏은, 예, 이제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이나, 어, 유가가 계속 상승하고, 예, 예, 철도주나 정유주가, 예, 계속 상승할 것에 베팅을 하고 있지만, 또 일각에서 반대로는, 예, 캐시우드는, 예, 그 반대, 유가는 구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 지금 백 달러인데 십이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누가 맞는지는 이제 이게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작년에는, 예, 작년, 재작년은 캐시우드, 올해는 워렌 버핏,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예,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둘 다 투자 철학이 확실하고, 예, 캐시우드는 성장주 쪽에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예, 뭐 미래를 보는 거죠. 예, 십 년 뒤에. 그러니까 십 년 전 애플, 십 년 전 아마존에 투자하듯이, 예, 십, 현재, 예, 테슬라나 어떤 다른 뭐 여러 가지 이제 캐시우드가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 종목들도 지금 현재는 힘들고 어렵지만 이럴 때 계속 매수를 하면 예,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예, 이러한 예, 얘기를 또 말씀드리고 싶고, 예, 러시아가 디폴트 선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계 금융 위기가 또 올 수도 있다. 뭐 이러한 뉴스도 있는데, 예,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시장이 폭락을 하면, 네, 계속 더 사는 거예요. 매달 일 년이 지나던 이 년이 지나던 언제까지 가나 보자 하면서, 예, 진짜, 진짜 최악이어도 삼 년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예, 삼 년을 넘을 수는 없고, 그럼 삼 년 동안 내가 하는, 하고 있는 일을, 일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고 있는, 예, 회사를 다니거나 뭐 사업을 하거나 뭔가 어떤 일을 할 때 프리랜서거나 하는, 예, 그 일에서 버는 돈으로 그러면 삼 년이라는 예를 삼, 최악의 상황에서 삼 년 동안 이러한 주식 조정장이 왔다. 그러면 삼 년 동안 매수를 할 수 있으면 꽤나 큰 금액을 매수할 수 있고, 그 뒤에 예를 들어 테슬라 주가는 어차피, 예, 뭐 예를 들어 만 달러를 갈 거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하락장이 있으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드린 것이고, 오늘도 올랐지만 오늘도 좀 싸다. 예, 팔백도 아직은 싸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최대 하방은 팔백칠십이 넘는다 지금. 예. 전쟁 때문에 팔백 달러, 칠백오십 달러로 내려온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머스크가 또 러시아, 예, <laughs> 푸틴에게 <laughs> 한판 붙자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또 암호화폐 계속 보유하겠다. 예, 또 코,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암호화폐는, 예, 뭐 조금 저 잘 모르지만 좀 공부를 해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뭐 금과 같이, 예, 금이나 어떤 그런 제이의 자산으로 무조건, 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추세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내일 이제 또 금리 인상 발표가 있는데 유가 하락에 또 안도를 하였고, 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또 오 퍼센트로, 아니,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예, 상승을 할 수 있다. 뭐 그러한 것이 올해 네 차례에서 다섯 차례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러한 것들이 뭐 이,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단 말이죠. 예, 실제로 뭐 더 큰, 예, 폭의 금리 인상이 일어나면, 예, 조금 더 하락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이 하방 추세 라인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그저 사는 거, 예, 그거밖에 없다. 예, 테슬라 또 전기차 가격이 또 인상했죠. 우리나라에서 어제 그젠가 이백만 원이 올랐는데, 어, 아, 어제 또 확인해 보니까 또 이백만 원이 올랐더라고요. 예. <laughs> 예, 러시아에서, 예, 수입하고 있는 뭐 예를 들어 알루미늄인가요? 테슬라에서 그 판 그것도 수입하고 있고, 지금 또 뭐 니켈이나 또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그 원자재 네온인가 뭐 그것도 지금 전체적으로 또 수-, 이제 <clears throat> 공급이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전기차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다. 이게 어려운 문제다. 테슬라는 애초 정말 저렴하게 판, 슈퍼카의 성능을 가진 차를 일반 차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급상승세를 탔는데, 현재는 이제 문제가 이렇게 가격이 인상되었는데 지금 이제 모델 Y 이제 퍼포먼스에 뭐 조금 뭐 옵션 더 하면은 일억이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예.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럭셔리 중에서도 럭셔리 차예요. 그냥 테슬라는 가격만으로 봐서는 뭐 마감 품질이나 여러 가지 단차 문제나 이러한 것들은 조금 네, 완전 럭셔리는 아니더라도 지금 현재는 그냥 럭셔리 대열에 합류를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럭셔리 차량을 미리 저희들이 또 한 대씩 구매를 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중고 가격이 예, 지금 저는 이제 모델 쓰리는 매도를 해, 아, 판매를 하였고 모델 Y를 타고 있는데 모델 쓰리를 좀 일찍 팔았는데 예, 저도, 저도 제가 산 가격보다 많이 예, 빠지지 않고 판매를 하였는데 그래도 잘 팔았는데 지금 더 올라서 <laughs> 모델 쓰리 스탠다드였는데 지금 육천이백만 원이었는데 육천사백이 됐나요? 뭐 아무튼 정확한 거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예, 전기차 가격은 좀 인상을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인상이 된 상태에서 일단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테슬라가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은 전부 다 솔드 아웃 됐다고 예, 얘기를 했죠. 발표를 했죠. 아예 팔, 살, 이제, 이제 뭐야, 더 이상 판매할 수 있는 그 대수가 없다. 근데 이제 고급 모델을 주문하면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계속 주문이 들어오냐 안 오냐, 예, 중요한 건 그거겠죠. 근데 이렇게 올라갔음에도 예, 뭐 모델 Y 퍼포먼스 같은 경우 제로백 삼 초대를 보이면서 일억에 에스유브이에다가 예, 일억 가, 가격은 일억인데 에스유브이에다가 예, 삼 초대 제로백인데다가 에프에스디까지 되고 <laughs> 이 최첨단 차를 일억에 살 수 있으면 싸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포르쉐의 마칸을 사고 싶어서 많이 알아보던 때가 있었는데 이러저런 옵션을 몇 가지 더하니까 시작가는 팔천 얼마였나 그랬는데 옵션 더하니까 최소한 전동 시트도 넣고 해야 되잖아요. 예. 최소 지금 테슬라의 옵션처럼 넣으려면 넣을 수도 없지만 어느 정도 예, 합당하게 넣으려면 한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 정도가 돼야 마칸도 예, 길에 다니는 테-, 포르쉐 마칸이 그 정도 가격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예, 네이버에서 나오는 포르쉐 마칸 가격을, 그래서 지금 뭐 이제 계속 쏠 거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만, 예.
기가 텍사스에 대한 뉴스, 이제 기가 텍사스 곧 완공을 하고 완전히 오픈을 하겠죠. 예, 기가 베를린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예, 그러면은 이제 진짜 지금 주가에서 진입을 안 하시면 이제 끝난다. <laughs> 진짜 테슬라 이제 에프에스디도 지금 중국에 나가고 있고, 이제 진짜 테슬라는 이 전쟁 위기와 그리고 금리 인상 이슈가 끝나잖아요. 보십시오, 진짜. 전고점 천이백, 천이백칠십이 아니라 분명히 제가 본 상방 최대는 거의 천사백오십에서 천오백 정도가 넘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한 방에 올라가는 날이 분명히 옵니다. 예. 물론 이제 일 년이 걸릴지 <laughs> 이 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이 이제 좀 안전점수, 그러니까 운전자가 정말 안전하게 운전을 해야지 에프에스디 베타를 배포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 안전점수 사-, 요구를 조금 낮춰서 구십오 점까지로 낮춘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원자재 가격, 물류 비용 상승으로 인하여서 예, 자동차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한다. 파나소닉에서 또 사육팔공 배터리의 신규 공장 건설을 위한 미국 사이트를 모색하고 있다. 뭐 이러한 뉴스도 있습니다. 파나소닉이 빨리 예, 사육팔공 배터리를 대량 생산해 주어야 합니다. 예. 지금 테슬라가 직접 대량 생산을 하지는 못하고 파나소닉에서 대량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돼서 이제 모든 차량에 사육팔공 배터리가 다 들어가게 되면 주행거리도 늘어나고 차량 원, 그 원가, 예, 차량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낮아지고, 그래서 결국에 뭐 어떻게 된다? 예, 테슬라의 그로스 마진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기가 베를린에 대한 뉴스, 예, 또 앞으로 이제 기가 베를린에서 계속, 그러니까 독일에서 만든 Made in Germany가 되는 거예요. 예, 지금 Made in China를 저희들은, 예, 차이나나 아니면 Made in 유에스에이를 타고 있는데, 예, Germany 그 차량을 이제 받게 됩니다. 독 삼사가 아니라 독 테슬라 <laughs> 차량을 이제 받게 되고, 예, 판매 모델 경쟁 우위가 있다. 뭐 모델 Y가 새로운 배터리, 새로운 또 그 나왔죠. 모델 Y가 좀 주행거리나 여러 가지 스탠다드가 주행거리가 늘고, 예, 뭐 아무튼 오늘 뉴스는, 오늘 소식은 이 정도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계속해서 예, 제 얘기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테슬라 그라운드였습니다.